머리가 조이는 듯한 증상으로 불편하신가요? 진통제 대신 혈관 마사지를 꾸준히 해보세요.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. 머리 저림은 혈류 장애 때문입니다. 두피에 좋지 않은 피가 정체되어 신경을 압박하는 것이죠. 두피를 부드럽게 두드려주세요. 특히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을 중심으로 세심하게 두드려주시면 좋습니다. 귀 뒤쪽 뼈 부분을 지그시 누르면서 마사지해주세요. 뒤통수의 딱딱한 부분도 가볍게 쳐주세요. 뒷목 중앙에서 시작하여 옆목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듯이 마사지해주세요. 경동맥 주변까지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마사지는 탈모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두피 혈류 개선은 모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진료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이 마사지를 꾸준히 하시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